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2009년 미국의 한 케이블 TV 다큐멘터리 제작팀 앞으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분명히 거긴 아무도 없는 무인도예요. 근데 제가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요. 뭔가 스치는 소리였는데 제 생각에 아이 울음 소리도 들렸고, 그리고 이상한 형체도 봤다니까요. 이렇게 제보를 한 사람은 평소 캠핑을 즐기던 두 청년 중 한 명이었어요. 이야기는 그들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새롭게 모험을 즐기면서 떠나게 된 이 두 청년이 도착한 곳은 멕시코 시티에 위치한 소치밀코 운하였습니다. 저도 이곳은 처음 들어보는 곳인데요. EBS에서 방문한 세계 테마기행 캡처본을 봤더니 이곳은 인공섬을 운하로 연결한 수상마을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곳은 넓은 늪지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이로 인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 워낙 특이한 자연환경 때문에 다양한 보호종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1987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될 정도로 지구상에서 아름답고 신비한 곳으로 정평이 나 있죠. 게다가 희귀종이나 보호종을 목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캠핑을 위해서 찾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두 청년은요, 이 소치밀코 생태공원에 도착을 해서 배를 타고 이렇게 운하 이곳저곳을 돌아다닙니다. 아까 사진은 항공에서 본 사진이어서 그저 아름답게만 느껴지지만 이 늪지대 곳곳을 지나는 배를 타게 되다 보면 상당히 상공에서의 느낌과는 좀 다르게 되죠. 이 새로운 신비로운 자연에 심취해서 한참 탐험을 즐기다가 날이 어두워졌는데요. 두 사람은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낼 준비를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늪지대가 근처다 보니까 밤이 되니까 분위기가 꽤 스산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이 이제 여러 종류의 캠핑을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두려움은 별로 없었다고 해요. 텐트를 세워두고 불을 지피고 음식과 맥주를 마시면서 와, 여기 정말 신비롭지 않냐 하면서 이 밤을 만끽하고는 이내 잘 준비를 했는데요. 이때 어디선가 금속이 부딪히는 그런 약간 풍경 소리 같은 것이 들렸습니다. 처음엔 바람에 뭔가가 부딪히는 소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무시하려고 했는데 이상하게도 이 소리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게 금속 소리에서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뭔가 천이 이렇게 부딪히는 슥슥슥슥슥 소리도 들렸고요. 조금 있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부딪히는 딱딱딱거리는 소리도 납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여긴 그냥 늪지대일 뿐인데. 문제는 바람이 차가워질수록 이 소리가 섬 전체로 퍼져나가는 듯 했고요. 이 모든 소리가 다 합쳐지더니 마치 아기가 우는 듯한 울음소리처럼 아주 괴이하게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요, 물론 캠핑을 많이 경험하긴 했지만 이런 스산한 기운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즉시 그곳을 빠져나왔고요. 이후 다큐멘터리 팀에 제보하게 된 겁니다. 늪지대요? 이상한 소리? 게다가 애기 울음소리? 이 제보를 받은 프로듀서는 흥분감에 감돌았어요. 그래서 곧바로 촬영팀을 꾸려가지고 제보자가 말한 멕시코 시티 소치밀코 운하에 들어가게 되죠. 특히나 이곳에서 그들이 캠핑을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는 이 작은 섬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낮에 출발하긴 했지만 이 소리를 들었다는 그 섬의 정확한 위치를 좀 찾는데 꽤 많은 시간을 허비했어요. 어느새 날은 저물어서 어둑해졌죠. 촬영팀은 멀리도 왔고 하니까 조명에 의지해서라도 섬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장비들이 하나둘씩 고장을 일으켰어요. 불이 제대로 들어오지 않습니다. 당황했죠. 그래서 다들 장비를 다시 확인을 하는데 도저히 고장의 원인을 알 수 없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계속 지체되는 것을 참지 못한 담당 프로듀서는 작은 손전등 하나를 들어서 앞을 비춰봅니다. 그런데 이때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났어요. 촬영팀은 분명 지금 장비 문제로 멈춰 있는 상태인데 뭔가에 부딪히는 소리? 분명 움직임에서 나는 소리였습니다. 바람과 함께 들리는 이 소리들이 점점 더 커지더니 이젠 섬 전체에서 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당황한 프로듀서가 소리가 난 쪽으로 이리저리 전등을 불빛에 비췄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이 손전등을 위쪽으로 비추었는데 눈앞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인형. 나무에 매달려 있는 인형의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의 인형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실제 현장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인형이 분명 매달려 있는데 아주 기이한 모습. 그런데 혼자가 아닙니다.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인형이 온 천지에 매달려 있었어요. 나뭇가지, 수풀, 전선줄, 심지어 작은 오두막 같은 무슨 폐가 담벼락에까지 인형이 매달려 있습니다. 이 일부의 인형들은 신체 부분이 좀 잘려져 있었어요. 팔이 없기도 했고, 어떤 인형 같은 경우는 머리가 잘려 있기도 했고, 어떤 인형은 눈알이 없기도 했고요. 너무 흉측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매달린 모습이 마치 사람이 이렇게 목을 메고 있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면서 더욱더 큰 공포감을 자아냅니다. 마치 이곳은 인형의 무덤이 연상되기도 했어요. 정말 끔찍하리만큼 괴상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인형은 어렸을 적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인형에 영혼이 깃들 수 있다라는 걸 사람들이 믿어왔죠. 그래서 우리나라 고대 주술에도 인형에 사람의 머리칼을 넣고 저주를 하기도 하고, 미국의 흑인들 사이에서 널리 알려진 부두교라는 민간신앙에서는 주술사들이 저주를 내릴 때 인형을 자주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 섬 곳곳에 인형을 매달아 둔 것은 설마 누군가의 강력한 저주의 상징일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한 걸까요? 인형 무덤의 비밀은 머지않아 밝혀집니다. 그 이야기는 돈 훌리앙 산타나라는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데, 그는 원래 파라과이 사람이에요. 결혼 후에 가정을 꾸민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무슨 사연인지 그가 불황자가 되어서 이곳저곳을 떠돌다가 1975년 이 섬에 혼자 들어오게 됩니다. 섬 근처에 거주했던 사람들에 따르면 산타나가 이 섬에 들어올 때만 해도 멀쩡해 보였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산타나가 물가 근처에서 술을 마시면서 혼자 앉아 있었는데 한 소녀가 가까이 오더랍니다. 그런데 그녀 손에 인형이 들려 있어요. 그리고 물가에서 인형으로 놀고 있었던 거죠. 아니, 근데 왜 이 한가한 곳에 소녀가 와? 산타나는 별 신경을 쓰지 않고 계속 술을 마십니다. 그런데 이내 잠잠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가 주위를 둘러봤죠? 그랬더니 소녀가 없어요. 그리고 가지고 놀던 인형만 물에 떠 있는데요.
알고 보니까 소녀가 물에 인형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떠내려가니까 인형을 꺼내려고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여기가 보기보다 수심이 깊었고 결국 몇 발자국 내딛지도 못한 채 물속으로 사라져버린 겁니다. 곁에 산타나가 있었죠. 하지만 이게 너무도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고요. 그가 주의를 전혀 기울이지 않았고요. 그래서 뒤늦게 사태를 알아차린 그가 소녀를 구하러 물에 뛰어들었지만 아이는 이미 운하의 물살에 쓸려 떠내려가 버린 뒤였습니다. 자신의 눈앞에서 한 소녀의 죽음을 목격하게 된 산타나는 이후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게 됩니다. 꿈속에서 죽은 소녀가 나타나서 살려달라고 막 애원을 하다가도 원망을 하는 거죠. 이후에 굉장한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렸고요. 이후 그냥 넋이 나간 사람처럼 강만 쳐다보고 살던 산타나가 어느 날부터인가 갑자기 부지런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이 섬과 근처에서 막 이렇게 떠내려오는 인형 또는 버려진 인형 같은 걸 다 줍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모았어요. 그리고 막 낚시를 해가지고 떠내려온 인형을 일부러 다 건져 올리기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제단 같은 것을 만들고는 거기다 인형을 앉혀서 매일 의식을 치르기 시작합니다. 이후 26년간 그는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섬 곳곳에 인형을 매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거는 점점 모여서 모여서 수많은 인형을 이루게 되죠. 그러니까 산타나에게는 자신의 눈앞에서 죽은 소녀를 위로하고 자기 자신을 조금 덜 괴롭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이 인형을 통해서 무언가 위로를 받는 거였어요. 자기가 기도를 올리고 하면서요. 그렇게 지난 26년간 조금씩 인형섬이 완성된 겁니다. 그러다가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사연이 점점 퍼져나갔고요. 사람들이 이곳에 찾아와서 이 인형들을 구경하기 시작합니다. 섬 자체에서 풍기는 분위기가 매우 음산했지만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이 괴기스러운 광경에 많은 관광객들이 줄을 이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관광객들이 싹 없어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2001년 돈 훌리앙 산타나가 소녀가 사망한 바로 그 자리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지역 사람들은 죽은 소녀의 혼이 산타나를 데려갔다면서 불안에 떨었고요. 이곳에 막 불길한 기운이 느껴진다면서 이제 발길을 끊게 된 거죠. 간혹 호기심 많은 대학생들이나 젊은 남녀들이 찾아오긴 했지만 이상하게도 대부분 하루를 머무지 못하고 황급히 그곳을 떠나게 되면서 소문은 더욱더 진실이 됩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은요, 와우, 이 이야기 대단한데 하면서 이곳을 테마파크로 바꿔보자 라는 제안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막 이제 돈을 들이고 사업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점점 섬을 방문하는 사람들 안에서 내가 이상한 걸 경험했다, 귀신을 봤다 이러는 막 흉흉한 소문들이 늘어나면서 게다가 이 사업가들조차 막 밤마다 악몽에 시달리게 되면서 이 계획은 수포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후 섬에는 산타나가 매달아 놓은 인형들만 남게 되면서 오랜 세월에 이게 그대로 방치되니까 부식이 되고 망가지게 되면서 팔 하나가 떨어져 나가고 더욱더 흉측한 모습으로 정말 무서운 모습으로 남아버렸죠. 그러다가 조용했던 섬이 2009년 캠핑을 하겠다고 찾아온 두 청년이 자신의 경험담을 TV 방송국에 제보를 하면서 이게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겁니다. 이후 제작된 다큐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형의 섬은 세계적으로 크게 주목받습니다. 2012년 10월 미국 CNN 방송이 한국의 곤지암 정신병원과 함께 세계 7대 가장 소름 돋는 곳 중 하나로 이곳을 선정하면서 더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죠. 현재는요, 수많은 공포체험가들이 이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구경을 마치고 돌아올 때 반드시 치르는 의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물에 빠져 죽은 소녀와 돈 훌리앙 산타나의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서 하는 의식인데 바로 이곳에 새로운 인형을 매달고 오는 겁니다. 자, 이 덕분에 이 섬의 인형은 지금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현재까지 매달려 있는 인형의 수가 자그마치 7,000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어쩌면요, 한 사람의 죄의식으로 시작된 인형 매달기 이 의식이 괴기스러운 것을 좋아하는 현대인의 구미를 당겼고 또 명소가 된 곳, 그런 느낌이 어쩜 좀 씁쓸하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요. 이곳에서 벌어진 일을 애도하고자 하는 체험가들의 마음만큼은 죽은 소녀와 산타나가 알아주게 되지 않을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